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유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 일 회 세 시간씩 총 사 개월 과정입니다. 기초부터 마스터 과정까지 특허받은 어플을 이용하여 누구나 쉽게 통변, 작명하도록 코칭해 드립니다. 기존의 한글 성명학에 더해 저희가 개발한 국내 최초의 지지를 이용한 완전체 성명학 이론을 통하여 풍부한 통변과 작명의 스킬을 알려드립니다. 통변, 작명, 브랜드 네이밍 등 다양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빠로 할 건데 빠가 스페인어로 평화예요. 예, 평화고, 그래서 이제 이 강아지를 제가 이제 키우게 된다면 빠로 하면서 그 집안에 평화를 갖다가 모든 만사 이제 평화를 갖다가 구가하는데 보탬이 되기를 바랬고요. 그리고 이제 사로 이제 삼사가 이제 그 동물로서는 애교도 있고 또 주인한테 이제 조금 약간 반응을 잘하고 한다니까는 이제 가족들한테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고요. 그리고 이제, 음, 그리고 이제 삼사의 수리수 특성상 이제 극을 받으면 건강에 좋지 못하고 움직이는 걸 싫어한다니까. 그래서 이제 사랑과 애완견이 상리공생을 위해서 서로 이제 사랑으로 이제 뭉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가면서 이렇게 지었습니다.
어, 일단 이제 가제로 강아지 이름 짓는 걸 이제 숙제로 내드렸는데, 이제 원래 태어난 강아지를 입양해 한다면 이 빠라는 이제, 어, 스페인어로 평화? 어, 뜻은 되게 좋죠. 예. 그래서 외래어 중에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는 좀 있어 보이는 외래어들이 참 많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아, 빠야, 빠 <laughs> 이러면은 이제 쫑쫑쫑쫑 걸어오는 강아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 이제 종은 아직 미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에 대한 정보력은 없고, 일단 중심에 살을 넣어서 건강성과 애교성을, 활동성이 대단히 활발하겠죠. 그쵸? 사는 삼보다 더. 그리고 이제 팔, 충성심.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적당히 눈치껏 순종하겠죠. 간식을 얻어먹기 위한 목적성. 오륙은 강아지에게 있을 때 목적성 있는 순종으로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복종을 하기 위한 대가성을 지불해 주는 게 훈련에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자기 주체성, 강아지 혼자 둬도 나 혼자 잘 놀 수 있는, 어, 그런 느낌도 있죠. 그래서 참 잘 지으셨어요, 시연쌤.